네, 엄마 없이 오늘 한번 캠핑을 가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잡다구리, 네, 옷이랑 먹을 거 넣어놨고, 네. 그리고 아이들. 야, 엄마 없이 오늘 가는 거지? 안녕. 저 위에 있던 것들이 없어졌죠. 가자! 네, 오늘의 목적지는 한덕교입니다. 네, 강원도 춘천에 있는 곳이고, 네, 가평을 지나면 바로, 네, 강원도인데, 네, 강원도 초입에 있는 곳입니다. 네, 모곡 밤벌리 유원지, 네, 유명하죠. 그 근처에 있는 곳인데, 한 7분 정도 거리 조금 더 들어오면은 있고요. 보시면 이 한덕교 주변을, 네, 이렇게 이쪽 주변과 이쪽 주변으로, 네, 차박이 가능하고, 내려가는 길이 두 군데가 있는데 두 군데 다, 네, 허세식이지만 화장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변에 매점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장을 안 보고 가더라도 일부 정육점에서 고기를 사 먹거나, 네, 급한 것들은, 네, 수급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네, 가보시죠. 네, 아이들이 다 자고 있네요. 네, 가는 길은 항상 막히는데, 금요일 밤에 가는 게 저도 좋은데, 네, 어쩔 수 없이 처음 가는 곳이기 때문에 밤에 가면 길을 모를 것 같아서, 네, 토요일 아침에 갔는데 꽤 막히네요. 네, 그래도 간만에 캠핑이라 즐겁습니다.
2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가평을 지나서 춘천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길이 안 막히니까 너무 좋네요. 대략 한 50분 남았습니다. 경치도 좋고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벌써 있네요. 서핑. 네, 모터보트에서 타고 이런 경치 좋은 곳에서 노는 것도 참 옛날에 많이 놀았는데 새록새록합니다.
정말 학생 때는 돈 없어도 잘 놀러 다녔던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재밌었는데 요즘에는 돈은 있어도 시간이 없네요.
1km 앞 신청평대교 앞에서 약 서방향 오른쪽
그죠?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기름값이 2,000원을 넘었네요. 어딜 가나 이제 2,000원 넘은 것 같습니다. 양평설악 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다 와가네요. 1.2km 남았는데, 옆에 캠핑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보이네요. 강이 흐르고 산이 있는 곳이네요.
1km 앞 방곡리 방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뭐가 많이 있네요. 저기 보이시나요? 캠핑하는 사람들. 어디로 내려가야 될까요? 왼쪽 길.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목적지가
여기가 한덕교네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왔네.
아이를 종료합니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 편의점에서 뭘 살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 전투.
어허.
맨날 마지막 전투.
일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하. 돌이 너무 심한데? 대충 가까운 데 자리 잡았습니다. 네, 쫄 보여가지고 멀리는 못 갈 것 같아요. 도착! 네, 바람이 엄청 부네요. 한번 찍어놔야지. <laughs> 까꿍. 네, 초간단 세팅으로.
나도 들어갈래.
지하로 들어가나요?
왜 지하가 아니야? 베개 좀 줘. 세 개 있는 거 전부 줄까? 어.
어디 가시나요? 어디가? <laughs> 까꿍.
베개 넣는 중.
재미있나요, 거기서?
응.
땀 뻘뻘 흘리면서 시원해?
응.
침대 속 여행이야? 어.
야, 침대 밑에 이런 공간이. <laughs> 재밌냐?
응, 재밌어.
우와, 별이 빛나네. 이 별의 정체는 바로 비서입니다. 까꿍. 얼굴만 나오게 해줄게. <laughs> 까꿍. 밥은 밥솥이. 취사.
와이프가 제일 문화에서.
불이 꺼졌고.
이거 말고 다른
그릇이 너무 쬐끔해요.
오, 힘이 아주 좋습니다.
벌레가 없으니 이제 고기도.
아우, 맥주 너무 시원하다. 아우.
깜깜하네. 보글보글 소리.
여기 다음에 한번 와봐도 되겠다.
경치가 좋네. 그죠? 네.
오늘도 이렇게 캠핑을 끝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네, 와이프 없이 캠핑 가기 일단 미션이었는데 여러 가지 <laughs> 사건 사고가 있었지만 무사히 마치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들 안 굶기고 가면 되는 거죠. 네. 야, 너희들 배고픈 거 없었지? 어? 대답이 없네. <laughs> 일단 간만에 강원도 가봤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 매형네도 누나 없이 왔는데 잘 놀다 갔다고 하니까 나름 뿌듯합니다. 일단 또 이번엔 조금 멀리 왔는데 이제 자주자주 매주 나가야겠어요. 와이프도 좋아하고, 저희도 약간의 힐링이 되고 아이들이 또 마음 놓고 게임하는 게임은 비밀입니다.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들 더운데 이제 더위에 대비해서 캠핑 용품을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나 이제 에어컨 관련 그런 것들 준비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상 휘투어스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안녕. 보시면은 아시겠죠? 이만한 침상이 생깁니다.